줄넘기는 심장과 폐 기능을 강화하는 유산소 운동으로 심박수와 혈액순환에 도움을 줍니다. 고관절과 무릎 관절의 가동 범위를 넓히고 유연성을 증가시킵니다. 특히 오래 앉아있는 직장인들에게 고관절 스트레칭 효과가 있으며 유연성과 가동성이 향상됩니다. 바벨 컬은 기본적으로 팔의 이두근인 장두 및 단두의 근육을 발달시킵니다. 전완근과 전면 삼각근 및 코어 근육도 어느 정도 개입되지만 기본적으로 이두근만을 타겟으로 운동합니다. 덤벨 컬은 양쪽 팔을 독립적으로 운동하기 때문에 왼팔과 오른팔의 근력 차이를 조절하는 데 좋습니다. 바벨 컬과 달리 한쪽 팔이 강하게 개입하는 것을 방지할 수 있어 좌우 균형을 맞추는 데 효과적입니다. 레그 컬은 허벅지 뒤쪽 근육인 햄스트링을 강화하는 운동으로 레그 컬은 허벅지 뒤쪽 근육을 타겟팅하여 힘을 키우고 근육 크기를 증가시킵니다. 부차적 근육으로 종아리 근육, 비복근과 엉덩이 근육, 둔근도 보조적으로 활성화됩니다. 시섭은 단순히 복근뿐만 아니라 코어 전반을 강화하는 운동입니다. 코어가 강해지면 허리와 골반이 안정되며 허리 통증 예방 및 자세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코어 근육이 강하면 운동 수행 능력이 향상되며 다른 운동 스쿼트, 데드리프트, 러닝 등에서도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크로우 포즈는 척추를 깊이 늘려주는 동작으로 허리, 등, 목의 유연성을 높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오랜 시간 앉아있는 사람에게 척추의 긴장을 풀어주고 자세 교정 효과를 제공합니다. 척추를 부드럽게 늘려주어 디스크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푸시업바는 가동 범위가 넓다는 장점도 있다. 맨 땅에서 하면 몸은 아무리 많이 내려가도 바닥이 한계라. 그러나 푸시업바를 이용하면 몸을 손이 짚고 있는 높이 아래까지 내려 등도 자극할 수 있다. 맨 땅에서 숙련도를 높이고 정자세로 열 개 이상 하게 되면 푸시업바를 이용하는 게 좋다. 가슴 근육이 발달하면서 상체가 더 두드러져 보이고 균형 잡힌 몸매를 만드는 데 기여합니다. 어깨와 팔 근육까지 강화되어 전체적으로 상체가 넓고 탄탄한 느낌을 줍니다. 벤치프레스는 상체의 힘이 중요한 농구, 레슬링, 클라이밍 등에서 퍼포먼스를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레그 프레스는 스쿼트와 같은 다른 하체 운동에 비해 레그 프레스는 관절에 미치는 부담이 적어 부상 위험을 줄이고 부상의 회복 중에도 효과적으로 운동할 수 있습니다. 하체의 큰 근육들이 참여함으로 많은 칼로리를 소모하여 체지방이 감소됩니다. 턱걸이를 하듯 어깨보다 좀 더 넓게 발을 잡은 다음 상체를 뒤로 젖히고 팔이 아니라 등의 힘으로 당겨 내려오는 방식이 가장 기본적인 형태이다.
넓게 잡을수록 상부와 바깥쪽이 발달된다. 초보자라면 넓은 그립으로 실시할 것을 권하고 있다. 종아리 근육이 강하면 달리기, 점프, 방향 전환 등의 운동 능력이 향상됩니다. 특히 축구, 농구, 테니스, 배구 등 하체를 많이 사용하는 스포츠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점프력 향상과 착지 안정성 증가로 부상 예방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딥스는 자신의 신체 중량을 이용하는 운동입니다. 학교나 약수터 등에 있는 평행봉에서 쉽게 할 수 있는 운동이지만 운동 효과는 그 어떤 운동 못지않게 뛰어납니다. 또한 흉근의 발달에도 매우 효과적인 운동입니다. 평행봉 운동은 몸을 자신의 체중만으로 지탱해야 하므로 일반적인 웨이트 트레이닝보다 근지구력과 컨트롤 능력을 향상시키는 데 효과적입니다. 이러한 운동을 통해 장시간 근육을 사용하고 지탱할 수 있는 근지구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 데드 행은 손으로 철봉을 잡고 매달리는 운동으로 단순해 보이지만 전신을 강화하고 관절 건강을 개선하며 척추를 늘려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풀업이나 다른 상체 운동을 수행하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밴드는 몸을 지지해주기 때문에 팔꿈치, 어깨, 손목 관절에 가해지는 부담을 줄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턱걸이는 많은 사람들이 처음에 어려움을 겪지만 꾸준한 연습을 통해 점점 개수를 늘려가는 과정에서 자기 효능감이 높아집니다. 한계를 넘어서는 경험이 쌓이면 다른 운동이나 일상에서도 도전 정신과 인내심을 기르는 데 도움이 됩니다.